처방 이름을 제가 붙였는데 온병 쌍화음감이라는 처방을 한번 써본 거예요. 그랬더니 폐열을 싹 꺼주니까 보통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만에 증상 호전이 거의 모든 사람한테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유튜브로 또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 한 이 년 반 정도 됐죠? 유튜브를 잠시 중단하고 제가 있는 곳이 재활요양병원이다 보니까 코로나하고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정리가 되고 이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특별하게 너무 불안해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다시 의학적인 거, 한의학적인 거, 또 이 자연치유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질병을 보는 눈을 좀 키우는 이런 유튜브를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그 코로나에 대해서 우리 병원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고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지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코로나 어떻게 잘 막으셨나요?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조금 넘는데 천오백만 명 이상이 이제 양성 판정을 받았고 이제 풍토병으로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아마 일반적으로 겪어야 될 과정이 아니었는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양병원에 있다 보니까 기저질환이 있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년간 매일 아침 이렇게 코로나 신속 항원 검사와 피씨알 검사를 일주일에 오 일은 근무하는 날은 다 이걸 해야 돼. 아침에 음성이다 라고 하는 걸 판정받아야만 우리가 근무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막았는데, 이제는 막는다고 코로나가 해결되는 이런 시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직원들이 이제 거의 다 예방주사도 다 맞았고 삼 차까지 또 부스터샷까지 또 맞고 이러고 있는데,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는 데는 예방주사가 도움이 됐지만 코로나를 근본적으로 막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들도 이제 준해서 코로나 양성자가 나오고 그 양성자들을 우리가 또 치료하는 과정에서 얻은 이런 것들을 오늘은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바깥에서 어떤 뭔가가 바이러스죠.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 안에서는 그거에 오고 이제 싸우는 면역력이 이렇게 같이 부딪히죠. 그래서 싸워서 이기면은 이제 문제가 없는데 그 면역력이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면 일정 부분은 우리 몸에 와서 우리 몸에서 이제 같이 살게 되죠. 근데 이게 보니까 어떤 신경선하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의학적으로 알고 있는 뇌신경하고 그러니까 스트레스하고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경 중에서 특히 뇌신경에 있는 우리 열두 쌍의 뇌신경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열 번째 이 미주신경하고 관련이 깊더라. 미주신경은 우리가 릴렉스 할 때 균형을 이루어주는 신경이에요. 즉 면역력을 관장하는 신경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신경선을 따라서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더라 라고 하는 걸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그 증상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처음에 나타나는 코로나 증상으로는 미열, 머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약간의 열감을 좀 느끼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 몸살 기운, 약간 열이 나면서 또 살짝 오한 같기도 하고 그런 증상과 함께 온 몸살, 그리고 오한 발열이라고 우리가 얘기도 하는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어깨 쪽으로 어깨가 무겁거나 통증이 나타나거나 이런 증상이 나타나다가 결국은 또 목으로 와요. 그래서 목에 인후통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목의 통증과 함께 예, 기침이 시작되죠. 폐 쪽으로 내려가서 기침과 가래가 시작되고, 기침과 가래가 오는 것과 동시에 또 불안감이 와요. 요거 이제 심장이라는 거예요. 요게 바로 이제 미주신경 십 번 통로하고 똑같은 신경이에요. 뭐 이렇게 이제 지금 우리가 나타나는 코로나 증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심해지면 이제 막 호흡이 불편해지고 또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불안감이 나타나고 그 무기력증에 빠지는 이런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는데요. 요 선에서 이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약을 쓰게 되죠. 대체적으로 대증요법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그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처방을 우리가 받게 돼요. 그래서 그 약을 먹게 되면 어느 정도 증상이 완화되는데 문제는 뭐냐, 후유증이에요. 완전히 치료가 안 된 상태에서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우리 몸속에서 계속 남게 되면 그 증상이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머리서부터 쭉 오는 그 과정, 통로를 통해서 오는데 폐에 있는 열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후유증으로 계속 미열이 남거나 기침이 남거나 제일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만성 피로감이에요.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뇌 기능이 좀 저하돼 있다고 그러는데 뭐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이제 미각과 후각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후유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정도는 그냥 일반적인 후유증이라면 근육통이 온다든가 우울증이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현기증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명이 있다는 분도 있어요. 그럼 코로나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설사라든가 이런 배가 아프다든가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제일 나쁜 것은 구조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폐 섬유화라고 얘기하는 폐가 열로 인해서 굳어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원인은 폐의 열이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몸에 들어와서 결국 마지막에 폐에 부담을 많이 주면서 폐가 이렇게 굳는 거. 이 폐 섬유화가 되면 호흡이 불편해지겠죠, 당연히. 의사들은 이런 것들을 지금 보고 어떻게 확실하지는 못해요. 뭔가 하여튼 의사들이 봤을 때는 어, 어떤 통로를 통해서 오고 뭐 이런 것까지도 뭐 이해는 하는데 결국 이거에 나타나는 증상들로 봤을 때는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하는데 이런 질환들을 하고 좀 유사하지 않느냐. 거의 비슷해요. 근본적인 원인은 아직도 밝혀지진 않았어요. 하여튼 면역계의 혼란 증상을 일으키고 있다. 이것이 코로나의 가장 지금 후유증으로서 우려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십이 주 이상 돼도 그 면역계의 혼란 증상이 계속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것 때문에 더 좀 불안하지 않는가. 이번 코로나 증상은 사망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독감보다 조금 높기는 하지만 이 주, 삼 주가 지났는데도 증상이 완전히 회복이 안 되면 이걸 이제 후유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십이 주 이상 되면 또 이제 이름 하나 붙여놨죠. 롱코비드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 이런 환자들이 뭐 적게는 십 퍼센트 정도 보고된다는 것도 있고요. 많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후유증을 경험했다고 또 이런 보고들도 나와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 재활요양병원 병원장으로 있다 보니까 전체를 볼 수밖에 없고 또 기저질환 있는 환자들이 있으니까 다른 곳보다는 조금 예민하게 조금 우리가 봐야 되는 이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조금 좀 심하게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후유증을 나타날 수 있는 사람들이 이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코로나 후유증을 앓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사람인지 이걸 제가 조금 연구를 하고 올까요? 뭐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첫 번째, 이 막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코로나가 왔으니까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상당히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후유증이 있을 가능성이 커요. 굳이 우리가 꼭 불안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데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자꾸 불안해지는 사람들을, 이런 분들이 후유증이 앓을 확률이 더 크다. 이런 분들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두 가지예요. 절대 죽지 않는다. 후유증 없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 두 가지만 알면 사실은 불안해해야 될 일이 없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본인 스스로 이렇게 찾아내는 방법이에요. 호흡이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코로나 앓았는데 호흡이 상당히 빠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심하게 앓을 가능성이 있다. 결국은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이 후유증 확률이 높다. 무슨 얘기죠? 면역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면역이 평상시에 삶 속에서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마음의 스트레스를 빨리 해결하는 방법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후유증이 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또 좀 종합해 보면 일단은 바깥에 있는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하면 신경계에 영향을 미친다. 그 신경계 중에서도 자율신경보다는 뇌에서 나오는 열두 쌍의 말초신경, 즉 뇌신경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열 번째 미주신경에 영향을 미치고, 그 미주신경은 경추 이 번이죠. 경추 이 번에서 자율신경인 부교감신경하고 이렇게 만난다. 그래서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또 릴렉스하는 이런 기능에서 문제가 생긴다. 그럼으로 인해서 코로나 증상이 심해지고 후유증이 남는다. 뭐 이렇게 우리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은 좀 의학적이죠. 하지만 우리가 뒷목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뒷목이 뻑뻑하듯이 뒷목 경추 이 번에서 나온다. 그곳에 있는 정맥에서 자율신경과 만나서 면역과 관련이 있고 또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곳에 자극이 들어간다 라고 하는 것이 의학적으로 보면 큰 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치료는 어떻게 할 거냐. 지금까지 이제 증상과 어떤 원인, 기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할 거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주로 치료는 감기와 같은 일 차 대증 치료를 한다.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팍스로비드라고 하는 이제 코로나 전문 치료제로 나와 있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요즘 나와 있죠. 여러분 매스컴에서도 좀 보셨겠지만 라게브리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약을 쓰는데 주로 팍스로비드를 사용하고 있죠. 이 약을 쓰게 되면 생명을 살리는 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나 뭐 세계적으로 똑같은 얘기지만 후유증을 막는 데에는 좀 한계를 갖고 있다. 아, 현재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부족하다. 이렇게 좀 정리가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의학적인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한의학적인 방법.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경험한 것은 한약이에요. 한약이 어떻게 이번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후유증 없이 증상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건지. 배에 열을 꺼주면 돼요. 심플해요. 그럼 부작용이 없어진다는 거죠. 폐에 열을 꺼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한약재들, 음식이기도 하고 한약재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을 처방 이름을 제가 붙였는데 온병 쌍화음감이라는 처방을 한번 써본 거예요. 그랬더니 폐에 열을 싹 꺼주니까 보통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만에 증상 호전이 거의 모든 사람한테 나타났어요. 그리고 후유증이 상당히 좀 덜한 걸 발견했고요. 또 후유증이 왔을 때 한 번 더 썼을 때 그 회복 능력이 상당하다. 즉 폐열이 한약을 써서 한 삼 일에서 오 일까지 써봤는데도 조금 미비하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썼을 때 거의 모든 증상이 회복되는 것을 좀 봤어요. 그래서 그런, 그런 원리에 의해서 어, 한약재를 썼을 때, 아, 이렇게 잘 듣는구나. 그리고 이번에 어, 어떻게 보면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 한약이 그 폐의 열을 빠질 때 한약이 작용하는 것은 대변이에요. 폐에 열이 있을 때 그 열이 빠져나갔을 때 뭐 세 번 이상 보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약간 설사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변이 평상시보다 좀 많이 나갑니까? 폐의 열이 대변으로 쭉 빠져나가더라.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요즘 발견해요. 그 팍스로비드하고 라게브리오의 부작용을 제가 한번 봤어요. 이게 부수적으로 나타나는 증상 중에 두 약 공통점이 설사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어, 열을 꺼주는데 무슨 작용을 하고 있지 않는가. 한의학적으로는 이게 증명이 됐는데 이게 의학적으로도 그런 기전을 한번 연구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과거죠, 과거. 우리는 과거로부터 이제 지혜를 좀 배워야 되는데, 과거에 우리가 예방주사가 이제 나오지 않을 때, 이 예방주사 나온 지가 오래된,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잖아요. 한 백, 백오십 년 뭐 이렇게 전후로 해서 예방주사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이러스로 인한 전염병이 왔을 때 그때는 어떻게 했는지를 이렇게 한번 찾아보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하나의 또 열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뭐 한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년 전, 오래 전부터 이런 문제는 인류 역사가 있은 이후로, 의학이 있는 이후로는 항상 있었었다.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그때 당시도 이제 뭐 한의사라고 그럴까요? 뭐 의사라고 그럴까요? 그 의사들이 그걸 찾기 위해서 주로 이제 처방을 사용했는데, 그때 이제 그 처방을 찾으면 그때 당시는 전염병은 이제 끝난 거예요. 그 처방 찾을 때까지 여러 가지 이제 기간이 걸렸고 했기 때문에 전염병이 이제 우리가 상당히 많은 사람을 잃게 되는데, 이런 처방을 찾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game, game changer가 되는 거였죠. 이런 역사를 봤을 때 우리가 기록에 돼 있는 거를 찾아보면 한나라 땐 장중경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게 상한론이라는 책을 이제 썼어요. 이분이 상한론이라는 책을 쓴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뭐 오미크론 같은 아니면 뭐 코로나 같은 이런 바이러스들이 들어와서 장중경의 일가가, 이 사람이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가가 초반에 이분의 일이 돌아가시는 이런 기록을 보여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전염병에 대해서 연구를 한 책이 바로 상한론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지금 이천 년 가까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책 그대로가 지금 한의학의 교과서로 사용되고 있죠. 하여튼 그 당시는 그 치료약이 발견되고 그 치료약을 써서 어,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증상이 그것 때문에 어, 뒤에 크게 남지 않는다는 것이 정리가 되면 코로나는 이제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집단 면역이에요. 그 당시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치료약이 발생되든지 아니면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환자가 이제 그 병을 앓고 나서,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상당수는 돌아가셨을 거고 또 살아남은 사람들이 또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감염이 되면 집단 면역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면 그 집단 면역이 생기면 그 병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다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동적인 어떻게 보면 예방주사를 맞은 거죠. 이런 과정을 우리가 거치게 되면 끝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되돌아보면 오미크론 코로나에 있어서는 똑같은 과정을 겪고 있다. 예방주사 가지고서 한계를 우리가 느꼈다. 물론 예방주사가 한 역할도 있어요. 증상을 조금 약하게 만들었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로 보면 뭐 거의 다 알았어요. 이제 한약도 찾았어요. 온병쌍화음이라고 하는 이런 약도 찾았어요. 옛날에는 이 약만 찾았어도 게임 체인저 됐다. 근데 지금은 또 현대의학적인 약도 또 있어요. 양약도 팍스로비드하고 어, 라게브리오라는 이런 약을 통해서 생명에는 여러분 지장 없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너무 불안해한다고 해소되는 게 아니고 아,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조금 이 코로나를 통해서 어, 하면 좋지 않을까. 아, 그게 왔어도 죽지 않고 후유증을 남기지 않을, 않으니까 우리가 불안해할 일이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동안에 제가 음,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우리 병원 안에서 어, 예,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아니면 코로나를 치유하기 위해서 어떤 음, 유튜브도 못하고 유튜브도 안 하고 이렇게 생활을 해왔다고 하면, 지금부터는 어, 이 코로나를 통해서 얻은 지혜를 뭐 의학적인 방법, 한의학적인 방법, 자연치유적인 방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계속 하려고 합니다.